이럴 수가.
과학으로 보는 식품, 우리는 과학
식입니다.
요 잘 RSC
수키와 요잘먹 SC.
요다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야외 캠핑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과학과 식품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자, 오늘의 주제는요, 꺼먹는 고기가 맛있다 입니다.
오, 선생님, 근데 구워 먹는 고기라는 게 구워 먹는 고기라는 거예요? 아니면 구워서 먹는 고기라는 거예요?
에이, 쌤, 둘 다죠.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요, 여기 따란 구워 먹는 고기입니다.
헉, 오늘 우리 고기 먹나요?
오! 자, 우리가 고기를 굽기 전에 밑간부터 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오늘도 요다쌤이 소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저한테 뭐 물어보실 거 없으세요?
아, 기억났어요, 쌤. 쌤, 고기 평소에 어떤 스타일로 구워 드세요?
고기는 어떻게 구워 먹어도 맛있지 않나요?
아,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과식이죠. 과학을 알고 음식을 먹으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술이네요. 예술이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 고기를 맛있게 굽는 비결이 있습니다. 힌트는 어두운 갈색이에요.
선생님, 고기를 구우면 그냥 갈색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하지만 그걸 부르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마이야르 반응이에요.
마이야르요?
마이야르 반응은요, 갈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큰 틀에서는 갈변 반응의 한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갈변 반응이라면은 우리가 그 사과를 깎아가지고 두면 색깔이 변하는 그거 아닌가요?
맞아요. 갈변 반응은 식품의 성분들이 반응해서 또는 효소나 산소가 반응해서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모두 총칭해서 부르기 때문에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예요.
오.
그중에서 오늘 고기는요, 높은 온도에서 고기에 있는 아미노산과 당이 여러 가지 맛과 향을 내는 화합물이 만들어지는 반응이에요.
아, 그게 바로 마이야르 반응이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요다쌤이 말씀하신 사과뿐만 아니라 사실 바나나, 감자도 깎아두면 갈색으로 됩니다. 식품 속에 있는 효소가 식품에 있는 특정 성분을 빠르게 산화시켜서 멜라닌 색소가 생성되거든요.
아, 효소가 일으키는 갈변 반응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가장 최근에 유행한 레시피가 있어요. 양파로 카레 만들기. 양파를 아주 오랫동안 볶으면 갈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갈변 반응의 일종입니다.
양파를 오래 볶아서 만들어지는 caramelize 반응도 갈변 반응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선생님, 그 고기도 사실은 썰어 놓으면 색깔이 또 갈색으로 바뀌기도 하잖아요.
아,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 고기를 썰어놔서 갈색으로 변할 때는요, 맛과 향이 어때요?
안 좋아지죠, 일단.
그래서 이 음식의 색 변화는 사실은 부패 과정을 확인하는 방법 중 한 가지인데, 심지어는요, 갈색에서 오래 두면 검은색이 되기도 해요.
그러면은 선생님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갈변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마이야르 반응이라던가 caramelize 반응처럼 맛있어지는 그런 갈변 반응도 있고 그렇지 않은 음식이 맛이 없어지는 갈변 반응도 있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너무 정리를 잘 해주셨네요.
선생님 이제 고기 좀 구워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드디어 점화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이야르 반응을 위해서는요, 보통 130도에서 한 200도 정도까지 온도를 올려야 되는데, 근데 이 고기에는요, 사실 단백질만 있는 게 아니라 수분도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고기의 마이야르 반응을 잘 일으키려면 175도에서 180도 정도까지로 온도를 올려야 합니다.
아, 선생님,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짜잔.
최첨단이네요, 쌤.
아, 이 온도계로 일단은 팬의 온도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계속 마이야르 마이야르 하니까 그 노래 생각나요.
어떤 노래요?
마이야히 마이야흐.
쌤의 연배가 <clears throat>
182도인데요.
그러면 불을 살짝 줄이고 동시에 고기를 올릴게요.
침이 막 넘어가네요.
와우! 지금 표면이 노릇노릇 갈색이 되어가고 있죠.
오, 근데 이러다가 고기가 타는 거 아니에요?
확인하지 못하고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마이야르 반응은요, 이렇게 어두운 갈색이 돼서 맛있는 맛과 향을 내는 화합물까지만 진행되는 거예요. 타는 거는 장작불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연소 과정을 거쳐서 물, 이산화탄소, 재만 남게 되죠. 색깔은 좀 어때요?
색깔이 까매져요. 까맣게.
맞아요. 근데 이 마이야르 반응은 우리가 어두운 갈색이라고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었죠. 거기까지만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칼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수가. 레어급. 거의 그냥 생살이라고 할 수 있죠.
얇은 부분 한번 잘라볼까요?
오호, 얘는 약간 선홍빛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시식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우리 오늘 이 더운 여름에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먼저 이 한 입을 드리고 싶은데 어떤가요?
좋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선생님들. 자,
어떻습니까?
마이야르의 풍미가 아주 입에서 팡팡 터집니다.
자, 오늘 마이야르 반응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과학으로 보는 식품 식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기회가 된다면 다시 만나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적응 중이야.